즐거움과 낭만이 함께하는 전국 노래교실을 찾아서가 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 자연과 사람이 어울려 생명력 넘치는 도시, 품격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광역시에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오일 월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울산광역시 남구 근로자종합복지관 배주리 유니메드 노래교실에서 펼쳐지는 이번 공개방송은 김명덕 엄지의 진행으로 초대가수 김미성, 박태일, 현진우, 전부성, 나도경, 송란, 김다나, 조성자, 명희, 문철, 한보민, 선율, 용호, 나윤정, 황일우, 정진숙, 보배, 고은아, 이복화, 영웅, 정아리, 신경만, 너와나, 이승현, 김경민, 이주희, 이새미, 진호, 고맹의, 정사랑, 정시원, 황나현, 김상호, 윤혜성, 홍성재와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바랍니다. 이프로그램은 제이 프로덕션, 유니메드 문화재단, 아이엠미디어가 함께합니다.